인도 사람들이 치매 덜 걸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. 치매는 현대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죠. 특히 식습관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요. 인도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치매에 덜 걸린다고 하는데요. 그게 무엇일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견과류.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뇌를 지켜줘요. 특히 호두 속 오메가3는 치매 유발 물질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. 하루 호두 한 알, 아몬드 8알만. 두 번째, 통곡류. 흰쌀 대신 잡곡밥, 일반 빵 대신 통밀빵을 챙겨 먹습니다. 세 번째, 녹차. 하루이지만 꾸준히 마셔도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 감소에 도움, 기억력 향상에도 좋아요. 네 번째, 녹색 채소. 시금치, 케일, 샐러리는 엽산, 비타민 B6, 철분 덕분에 뇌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고 인지 기능 향상에도 탁월해요. 다섯 번째, 카레. 노란 빛의 비밀은 커큐민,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 축적을 막아주고 항산화 효과까지. 실제로 인도는 치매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도 있어요. 매일 뇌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이 5가지 음식부터 시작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두뇌 건강, 건강한 당신은 정말 아름답.